전기신문 양기자의 뜯을 거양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쿠전자에서 넬로라는 브랜드를 론칭을 했어요. 이제 펫 전문 브랜드인데 거기에서 이제 첫 번째로 나온 라인업 제품으로서 펫 에어샤워 앤 드라이룸입니다. 펫의 드라이룸은 되게 많이 들어봤죠. 근데 이건 이제 에어샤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기능까지 포함을 한 건데요. 개를 말리고 미세먼지 제거 기능까지 갖춘 펫 에어샤워 앤 드라이룸 제품입니다. 개부러운 제품이에요. 가격대가 <laughs> 이게 팔십구만 구천 원? 얼마 안 하죠? 팔십구만 구천 원짜리 뭐 개집이라고 보셔도 사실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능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뭐 그냥 뭐 바람만 나오고 말겠지 하는데 사실 바람을 할 수 있는 모든 걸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요즘 덥잖아요. 견주 같은 분들은 이제 개집 아래에다가 뭐 쿨매트나 이런 걸 깔아주거든요. 개가 시원하게 자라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가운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나옵니다. 겨울에는 또 따뜻한 바람이 나와요. 정말 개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또는 이제 애완동물을 할 수 있는, 바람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위쪽에 보면은 구동시키기 위한 버튼들이 있는데 이것도 되게 직관적으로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요. 앞에 문을 열어보면 자, 이렇게 생겼고요. 밑쪽에 있는 발판, 그리고 옆쪽에 있는 부분들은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쪽으로 이제 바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저 안쪽에 보면은 필터거든요. 아까 에어샤워를 한다고 했잖아요. 반려견이랑 또는 이제 동물들이랑 산책을 하고 왔을 때 미세먼지 남아있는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필터가 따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필터는 이쪽뿐만 아니라 뒤쪽에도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에어샤워 기능을 좀 더 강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설명드린 부분들은 다 이게 분해가 돼요. 사실상 이런 제품들 보면은 생긴 거는 되게 복잡복잡한데 이걸 또 어떻게 씻냐, 어떻게 닦냐, 어떻게 관리하냐, 이거에 대한 걱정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문부터 시작해서 밑에 있는 발판, 그리고 옆에 송풍구, 그리고 아까 봤던 그 필터뿐만 아니라 여기 색깔이 나뉘거든요. 흰색과 이걸 무슨 색이라 해야 돼요? 약간 고동색 같은 걸로 나뉘는데 이게 룸부, 구동부라고 불리거든요. 이것도 나눠집니다. 이렇게 각 부위별로 다 분해가 되다 보니까 이 제품을 보고 어떻게 청소하지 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 대한 걱정을 좀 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짠! 자, 이렇게까지 완전히 분해가 된다는 게 바로 이 제품의 장점인 겁니다. 이거 보시면 되게 뭐 많이 닮았다는 느낌 안 드세요? 케이지랑 거의 비슷한 구조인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당연히 이제 동물 입장에서는 처음 보는 뭐 이런 케이지인데 처음 보는 집에 들어갔어요. 근데 갑자기 거기서 바람이 나와요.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터널형으로 분리를 시켜, 시켜서 여기에다가 이제 개들이 직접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동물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에 익숙해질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계가 이제 그 제품과 친해지는 단계인데, 실제로 이 제품을 사서 설명서를 보시면 설명서에서 이 제품과 친해지는 단계를 열여섯 개로 분류를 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어, 이 제품과 동물들이 친해지지 않으면 스트레스로 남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위해서 단순히 이렇게 터널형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구동형에서 바람이 나온 것 자체도 처음부터 센 바람이 나와서 동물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약한 바람, 그런 식으로 이제 약하게 뭐 중간 강하게 해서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면은 되게 동물들을 생각하고 만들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에어샤워 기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어, 실제로 뭐 동물이 들어가가지고 이제 뭐 산책 후에 미세먼지가 제거되는 걸 직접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못 보잖아요. 그래서 한번 그 안에서 바람이 얼마나 어떻게 잘 돌아가는지, 이를 통해서 얼마나 잘 털어줄 수 있는지를 이 찢, 찢어 놓은 휴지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말이 플란데스 개에 보면 이제 그 주인공 이름 넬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거기에서 본따온 이름이 넬로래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디스플레이에서 어 지금 이제 안에 돌아가 있는 바람의 온도와 이게 어느 정도 남았는지, 에어샤워 같은 경우는 오 분으로 세팅되는데요. 지금 공기 같은 경우는 이십칠 도예요. 이게 만약 높으면은 반려동물들이 안에서 되게 막 힘들 거 아니에요. 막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표시를 해서 주인들이 안심을 하고 사용할 수 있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저렇게 다 이제 휴지들이 달라붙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미세먼지를 이 안에서 돌릴 수는 없잖아요. 바깥으로 빨아들여야 되죠. 그래서 약간 안쪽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필터로 한번 걸러주고, 그 다음에 그런 공기가 나가긴 나가야 되잖아요. 이 뒤쪽에 필터가 하나가 또 있어요. 그래서 필터를 통해서 이중으로 미세먼지를 거른 공기를 바깥으로 내보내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실험해 볼 기능은 이제 말리는 걸 봐죠. 드라이 기능을 사-, 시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특별 게스트로 김모리 씨를 모셨어요. 직접 한번 목욕을 시켜본 다음에 말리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모리 양이 목욕을 마쳤고요. 조금만 물기를 닦아줄게요. 아무리 에어룸이라 해도 보통 이 정도는 다 해주니까, 반려동물 같은 경우에 많이 겪는 병 중에 하나가 이제 피부병이잖아요. 근데 피부병 같은 경우에 반려동물들 이제 보험 상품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그게 보험 적용이 안 될 정도로 이제 흔한 질병이에요. 그래서 피부병을 또 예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말려주는 게 중요한데, 드라이로 말리면은 뭐 어떻게 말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도 힘들고요, 동물도 힘들고 사람도 힘들고, 또 그게 어느 정도 잘 말려지는지 구석구석 그런 것까지 잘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 드라이 기능을 통해서 어느 정도 잘 말려지는지 볼 겁니다.
개를 넣습니다. 닫고, 자, 드라이기를 켰는데 이십팔 도로 설정이 돼 있고 삼십 분이라고 뜨네요. 이 온도는 아마 이게 돌리면서 좀 올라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 모리 같은 경우에는 훈련을 좀 했었기 때문에 얌전하게 있는 건데요. 원래는 설명서 설명하듯이 친해지기 단계를 좀 거쳐야 되는 게 필요합니다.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숨겨진 기능이 몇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까 이게 친해져야 한다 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돌리면 당연히 이제 강아지나 동물들이 불안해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오는 게 바로 아까 분해 때 보여드렸지 않았던 이 기능입니다. 자, 여기에도 보시면은 필터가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위로 공기가 도는 기능도 있는데 이렇게 손을 직접 넣어서 만져서 진정시켜주는 효과도 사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뚜껑을 열더라도 안에서 공기가 잘 돌아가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뚜껑을 닫고요. 두 번째로 숨겨진 기능은 조명 기능이 있어요. 눌러보면 조명이 안쪽에 한번 들어왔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바깥쪽까지 같이, 어, 지금 보시면은 카메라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바깥쪽 램프가 또 따로 돌아가요. 그래서 이제 원하는 대로 개 조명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숨은 기능이, 자, 짠, 아로마라고 써있죠? 별도로 판매하는 그 동물용 아로마 테라피 향낭 같은 걸 넣어주면 이 안에서 이제 아로마 향기가 나면서 이제 동물들이 좀 더 안심, 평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에어샤워와 그 다음에 드라이를 즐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털이 짧은 개들은 사실은 아까 만져보니까 한 오 분 정도 아니면 다 마르더라고요. 근데 이제 원활한 촬영을 위해 촬영 차원에서 십사 분 동안 조금 더 뽀송하게 말렸습니다. 한번 꺼내가지고 진짜 어느 정도 잘 말렸는지 볼게요. 자, 끄고요. 이 바람 소음이 그렇게까지 큰 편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사십 데시벨? 그 정도? 근데 팬이 두 개인 거에 비해서는 조용한 거예요. 자, 문을 열고, 우리 일로 와. 네, 이제 보면은 다른 데는 당연히 다 눈에 보이게 잘 말랐고요. 이제 흔히 이제 말릴 때 힘든 부분이 이제 코나 이런 입가 주변인데 드라이기로 말리면 뜨겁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되게 뽀송하게 잘 말라 있어요. 오늘의 실험은 되게 성공적인 것 같네요. 여기까지 오늘 쿠쿠넬로에서 나온 펫 에어샤워 앤 드라이룸을 살펴봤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은 가격대는 솔직히 있어요. 팔십구만 구천 원. 피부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말리는 과정에서 되게 손이 자유롭고 또 그 강아지도 되게 편하게 있는 걸 보셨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히 또 에어샤워 기능을 통해서 어, 미세먼지 미세먼지 사람들만 하잖아요. 근데 같이 에어샤워 기능을 통해서 미세먼지까지 잡을 수 있다는 거는 기능 자체는 되게 좋게 나온 거라고 보네요. 자, 이상 여기까지 양기자의 뜯을 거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